한강에서 실종 사망한 의대생 고 손정민 씨의 사인이 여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손 씨는 사월 이십오일 새벽 실종되었다가 엿새 만에 시신으로 발견되었는데요. 이때 실종 전 같이 술을 마신 것으로 밝혀진 친구 A씨에 대해 의혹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핵심 증거물인 빨간색 아이폰이 발견되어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손 씨의 갤럭시폰을 A씨가 가지고 있었고 A씨의 아이폰은 사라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초경찰서는 통신사 등에 확인해본 결과 A군의 아이폰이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실망한 네티즌들은 현재 경찰의 수사 결과 발표를 액면 그대로 믿는 인간이 있을까? 애플폰 비번 없이는 포렌식도 어려운데 아니라는 걸 어떻게 파악했지? 그 아이폰 검찰이 다시 조사하면 결과는 뒤집힐 수 있다. 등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 씨의 시신도 빨간색 아이폰도 경찰이 아닌 손 씨의 부친이 동원한 민간구조사가 발견했기 때문에 경찰과 A씨에 대한 확인되지 않은 소문들이 더욱 퍼지고 불신도 자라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진전된 수사 결과를 보이지 않는다면 사건에 대한 의혹과 경찰에 대한 불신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손 씨가 왜 사망했는지 하루빨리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